부활했어 안 했어?
그러니까요.
<laughs>
그 부활했어 안 했어를 결정짓는 기본 신념이 있어.
그렇죠.
그거의 타당성부터 먼저 우리가 한번 점검해보자. 그러니까 믿음을 만들어줄 만한 충분한 근거라는 건 이 세상에 없다.
그렇죠.
그리고 그 믿음은 결국에는 증거로 인해서 생기는 게 아니라 사... 안녕하세요. 비아프렌즈 여운송입니다.
안녕하세요. 비아에서 책을 만들고 있는 민경찬 편집장입니다.
네, 비아 신간의 외형, 내용 그리고 한방을 소개하는 비아 언박싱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책은 제럴드 오콜린스의 우리는 부활한 예수를 증언한다. 혼란스러운 시대에 예수의 부활을 믿는다는 것의 의미입니다. 비아 시선들 시리즈가 지난번에 이어서 또 네, 나왔네요.
네. 네. 맞습니다.
제목도 보니까 이게 뭔가 라임이 좀 살아있는 그런 제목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지난번에는 사순절을 기념으로 해가지고 케네스 리치의 우리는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를 선포한다.
네. 그렇죠.
이번에는 우리는 부활한 예수를 증언한다.
그렇죠.
의도하신 바가 있군요.
조신학 전공의 강박이 보이는 제목이죠.
<laughs> 부제도 좀 맞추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렇죠?
부제도 맞춘 거죠.
네, 부제도 어두운 시대에 십자가를 선포한다는 것의 의미, 혼란스러운 시대에 예수의 부활을 믿는다는 것의 의미.
네. 어두운 시대. 그렇죠. 그렇죠. 원죄를 파괴해가면서 네, 이렇게 막 왁구를 맞춘 거죠.
네. 네, 이렇게 사실상 세트로 기획된 책인데 저는 이 제목에서 약간 또 특이한 점을 하나 발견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보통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라고 하고 부활한 그리스도라고 표현을 할 것 같은데 두 책이 좀 이렇게 반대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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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의도하신 바가 있죠?
이거는 근데 사실은 케네스 리치의 뜻을 존중하는 것도 있어요.
음.
원죄 그대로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라고 한 거잖아요. 십자가에 달린 예수가 아니라, 그러니까 그 십자가에 달린 예수가 바로 우리의 그리스도라는 것이 그 뜻이 함축되어 있잖아요.
네네. 네. 음.
근데 반대로 그러면 그 부활을 우리가 예수의 부, 그 그리스도의 부활을 생각했을 때 보통 이제 신앙의 부, 그리스도 이렇게 얘기하지만 우리가 부활한 그 그리스도가 바로 그 예수다 라는 의미를 하면은 쌍도 맞고 의미도 좀 더 강력하게 되새길 수 있겠다.
네. 음. 음.
연작의 느낌도 나고 그리고 또 약간 골개미가 있지 않습니까?
그쵸.
네.
<laughs> 골개미가 있죠.
역사적 그리스도와 신학적 예수와 같은 약간 골개, 예, 약간 twisting 됐을 때 좀 더 사람들의 흥미를 끄는 게 좀 있다고 생각해서 그런 식으로 제목을 지었습니다.
예. 그쵸. 데일 앨리슨의 그 책을 또 생각나게 만드는. 네. 그러면 또 시선들 시리즈니까 저희가 이 표지 색에 대해서도 당연히 알아봐야 할 텐데, 톤에 지난번에는 약간 파, 고동색 비슷한 나무색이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약간 좀 파스텔 톤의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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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소라색?
네.
비슷한 것 같은데,
약간 그 아리까리한 파란색과 보라색 사이 어딘가, 네, 그런 느낌인데, 그 뭐 아시다시피 제가 이렇게 책을 찾을 때 이제 알레고리에 빠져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죠, 무조건 키워드를 찾는데 부활과 관련된 색을 찾으니까는 뭐 Easter, 뭐 resurrection 이런 걸 팬톤에서 찾으니까 이게 Easter egg더라고요.
그쵸. 소라색 비슷한 느낌입니다. 실물로 보면. 키워드로 검색을 하시죠, 항상. 음. 음. Easter egg요?
네, 그럼 부활절 달걀 색. 근데 왜 부활절 달걀이 이 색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거를 어, 뭐 제목이 좋아서 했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또 이제 연작의 느낌이 날까 고민을 하다가, 그쵸.
음. 그니까요. 음. 케네스 리치의 책과. 음.
하다가 여기 Easter Faith 영재 세목, 제목을 그 우리가 그때 썼던 Leafless Tree로 쓰기로 했어요. 그래서 십자가, 그러니까 우리가 저 마음대로 이제 알레고리를 하자면 아무도 그렇게 안 보시겠지만 저는 그렇게 보는데, 네, 어, 십자가를 거쳐서 십자가의 죽음을 지나서 부활을 거치면 부활이 배경이 되는 거잖아요.
아. 네. <laughs> 아니, 관심 있는 분들 있다니까요, 이거에. 네. 음. 음. 네.
부활을 하면 변모한다.
변모한다. 또 하얗게 또 <laughs> 변모한다.
그렇죠. 그렇죠. 우리는 그 예수, 그리고 우리도 거기에 동참하는 그런 역사가 펼쳐질 것을 고대하는, 그것을 암시하는 의미에서 이런 식으로 색을 짜봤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그럼 우리 저자에 대해서 또 알아봐야 될 텐데, 저자가 제럴드 오콜린스라는 분이십니다.
네. 네.
로마 가톨릭 사제이자 예수의 수도사라고 돼 있어요.
네.
수도사제 어떤 분이시죠?
제럴드 콜린스는 요즘에는 이제 개신교권이든 어디든 주로 학자들이 소개되는 부분이 대부분 영미권 학자시잖아요.
네. 음.
근데 한동안 개신교에서도 사실 영미권 학자들보다는 뭐 사실은 실제로기도 하지만 신학계를 독일이 제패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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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대부분 한국에 소개되는 학자들도 마찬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논의되던 중심을 이루던 학자들도 독어권, 독일어권 학자들이 많았죠.
음. 음. 네.
근데 그게 넘어지기가 생각보다 오래되지 않았어요. 그 신학적 그 힘이, 주도권이.
음. 네.
근데 어쨌든 그 사이에 계속 기여를 해온 영미권 학자들이 있는데 가톨릭도 마찬가지죠.
음.
로마 가톨릭도 뭐 한스 우르스 폰 발타자르라든지 칼라너라든지 뭐 요한 바프티스트 메츠라든지 이런 사람 독일권 아니면은 뭐 앙리 드 리박이라든지 뭐 프랑스 이쪽 아니면 한국에서는 주로 이제 이탈리아로 유학을 많이 가시니까 근데 어쨌든 주로 로마 뭐 프랑스 이런데 영미권 또 로마 가톨릭 학자 별로 없어요.
칼 라너라든지. 음. 다 독일어권. 프랑스 쪽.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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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소개된 분이 최근에 이제 소개되는 조금씩 소개되는 분위기인데 어 사실 어떻게 보면은 그 시 하필이면 그 시대에 태어나서 어떻게 보면 되게 중요한 학자신데 좀 상대적으로 빛을 못 본 학자가 몰트만 이 세대 몰트만, 판넨베르크, 한스킹과 같은 연배이고 사실은 그들과 못지않게 어떤 조직신학계에서 굵직굵직한 어, 활약을 남겼으나 이제 상대적으로 한국에 좀 충분히 소개되지 못했던 학자가 제럴드 콜린스고, 좀 더 재밌는 건 요 영국 요 영어 이름을 보면 제럴드 콜린스 에스제이 그다음 에이씨가 있어요.
네. 음. 아. 음. 음. 네. 네. 음. 네. 이게 뭔 뜻인가요?
에이씨, 그러니까 에이씨는 호주 훈장, 호주 기사, 자기 작위를 받으신 분입니다.
음. 아, 작위를 받으신 분이시군요.
뭐로 받았냐?
음.
신학연구로. 호주에서 신학연구로 훈장 받으신 분이 이분이 유일하실 거예요.
오, 대단한 분이시네요.
네, 그래서 약간 멜버른 그 호주 명문가다.
음. 네.
네.
오, 작년에 돌아가셨네요. 이천이십사 년에.
네, 굉장히 천수를 다하고 돌아가셨죠.
네.
이분의 저술이 제가 찾, 찾아봤는데 팔십 권이 넘습니다.
어, 또 대가시네요.
네. 로마 가톨릭계의 맥그라스?
음.
거의 저술 분량만 따지면.
네, 네.
근데 어떤 좀 쓰는 급수는 좀 맥그래스보다 좀, 좀 더 고급인, 네, 그리스도론과 어쨌든 그런 분야에서 각별 아주 큰 공헌을 남긴 그런 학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국내에도 몇 권이 소개가 됐던 걸로. 네.
네, 국내에서 예전에 분도출판사에서의 기초신학이라는 책이 나왔었고, 제 기억에 그 부활 해석, 계시란 무엇인가 나왔는데, 저는 그 이분을 어, 언제 봤냐면 제가 조직신학 전공 대학원에서 공부할 때 기초신학을 본 적이 있어요.
네. 네. 아.
그때도 굉장히 좋은 기억을 본 적이 있습니다.
네.
네.
저는 이게, 이게 뒤늦게 알게 된 건데 예전에 새물결 플러스에서 스펙트럼 시리즈 중에 칭의 논쟁이라는 게 있었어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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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시 찾아보니까 이분이 그 칭의 논쟁에서 가톨릭 파트를 쓰신 분이시더라고요.
네, 네. 은근히 교회 일치 운동에 또 참여를 많이 해서 또 새물결 플러스에서 나온 그 작년에 몰트만 헌정 논문집 나왔잖아요.
네. 음.
거기에도 그 가톨릭 파트에 제럴드 콜린스가 썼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군데군데 은근 찾아보면 많이 껴있는, 어, 학자십니다.
음. 네. 저는 그 당시에 마이클 호튼과 제임스 던에만 빠져 있어가지고 그 둘을 비교하는데 혈안이었어가지고 보이지도 않았는데 <laughs> 엄청 대단한 분이셨다.
아, 보이지도 않았다. 하지만 있었다. 네, 네. 근데 원래 예전에 뭐 비아가 이제 처음 소개하는 분, 몇몇 학자분도 있지만 그분들도 사실 어딘가 찾아보면 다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요. 예.
막, 막 칠십 년대 나온 몰트만 책이 막 스토닐로와 이 책 있고 있고 막 그런 식으로 사실은 군데군데 찾아보면 다 중요한 학자들은 다 곳곳에서 은근히 흔적이 있었다.
그러니까요. 스토니로에 있었고 맞아요. 음. 네.
그리고 제럴드 콜린스도 그 중에 한 분이다.
음.
또 재밌는 건 이분이 영미권 학자로서는 굉장히 드물게 로마 그레고리안 대학교 조직신학 교수셨어요.
음.
그레고리안 대학이 굉장히 또 까칠하게 아까 얘기했듯이 독어권이나 이탈리아 학자 중심인데 영어권 호주 출신인데 게다가 어, 캠브리지에서 박사 받고 그레고리오 대, 그레고리안 대학에서 어쨌든 정교수로 있었다는 거는 그만큼 이분의 급수가 꽤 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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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음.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저희 책의 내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뭐 제목에서 알 수 있다시피 부활절을 맞아서 또 부활절을 겨냥해서 낸 책, 책이시기도 하고, 네, 어떤 내용을 담고 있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보면 이게 또 약간 상반된 것 같은데, 보통 우리가 이제 예수의 십자가를 다룰 때 오히려 좀 신학적으로 역사적으로 다뤘던 책들, 뭐 프랑스와 보봉이라든지 그런 식으로 하면은, 그러니까 약간 우리가 저희가 좀 균형을 맞추려고 해요.
어, 맞아요. 네.
그러니까 하나가 한 번은 다룰 때 예수의 마지막 날들을 다루면 그 다음엔 예수의 마지막 말들을 해서 좀 신학적 의미를 다룬다면, 요번에도 요번에 케네스 리치에서 약간 묵상과 영성, 약간 신학적인 의미를 살폈다면 여기선 조금 더 신학적인, 좀 더 고전적인 어떤 영성과 약간 이런 묵상식으로 했다면 요건 좀 더 이론적으로 좀 탐색을 할 수 있도록 그런 책이고, 이 제럴드 콜린스가 약간 앤서니 티슬턴처럼 어, 조직신학뿐만 아니라 성서학에도 능한 학자여서 어쨌든 조직신학적 의미와 부활에 담긴 조직신학적 어떤 논쟁을, 그 둘러싼 논쟁을 조직신학적으로 그리고 성서학적으로 종합적으로 그래서 결국에는 살핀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laughs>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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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그 케네스 리치의 십자가 수난에 관한 그 책은 설교풍의 좀 파토스 넘치는 그런 글이었다면 이거는 되게 논문을 읽는 것 같은 좀 정치하고 꼼꼼하고 치밀한 그런 논리 전개가 좀 돋보이는 그런 책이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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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렇죠. 부활을 다룰 때 우리가 은근히 사실은 좀 단순하게 질문을 던지잖아요. 부활했어, 안 했어?
그러니까요. 음.
<laughs> 그러니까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질문을 사실은 부활이라는 게 우리가 상상하기 되게 힘든 관념이기 때문에 부활을 했다는 건 과연 어떤 식으로 했다는 거야?
네. 음. 음.
부활이 뭐야 일단.
네. 음, 음.
그다음에 부활을 했다는 건 뭐야? 부활을 했다는 걸 우리가 체험하는 건 뭐야?
네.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살필 때 좀 더 문제가 깊어질 수 있잖아요.
음. 음.
그러면 어떻게 보면 제럴드 콜린스는 조직신학자이고 게다가 그 조직신학 중에서도 기초신학자니까 하나씩 하나씩 기반을 이런 우리가 부활이라는 어떻게 보면 인류사의 유례없는 사태를 마주했을 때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를 찬찬히 보여주고 그 신학적 의미를 해설해가는 그런 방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기초신학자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진짜 부활을 다룸에 있어서도 뭔가 전제를 정해놓고 딱 시작하는 게 아니라 그 부활했어 안 했어를 결정짓는 너네들 마음 안에 있는 기초 이론이 있고 기본 신념이 있어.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거의 타당성부터 먼저 우리가 한번 점검해보자.
그렇죠.
거기에는 A랑 B랑 C가 있는데 A에는 어떤 것들이 있고 이게 반대 의견으로는 B가 있고 이 양극단을 조율하는 C가 있어.
그렇죠. 네.
막 이런 식으로 논지를 전개해 나감에 있어서 앞으로 나올 어떤 반론에 대해서 미리 반박하고 넘어가는 그런 좀 치밀함이 돋보이는 그런 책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어떤 면에서 신앙적인 차원에서도 이런 거잖아요. 부활이라는 거는 어쨌든 우리가 그리스도교의 굉장히 핵심 사건이기도 하지만 우리의 전 존재를 걸고 우리가 어쨌든 마주해야 되는 사건인데 지극한 정직함을 요구하는 우리가 여태까지 사고했던 개념들, 인간의 삶에 대한 이해 이런 것을 전면적으로 재검토를 요구하는 사건인데 사실은 우리가 그걸 마주할 때도 사실은 기존에 우리가 갖고 있던 전이해, 하, 해석학적으로는 이걸 선이해라고 하죠.
음. 네. 음. 네.
여기서는 배경이론이라고 하고 우리가 배경이론을 가지고 그 사건을 자꾸 다가가려고 한다는 거죠.
네. 음.
근데 그 배경이론을 갖고 가면 만약에 부활을 안 믿는 배경이론을 갖고 있어.
음.
그런 사건은 유례없는 사건은 이 세상에 일어날 수가 없어. 다 인과론에 의해서만 발생할 뿐이고 어떤 엄밀한 아주 정말 엄밀한 의미에서의 새로운 사건이라는 건 가능하지 않아 라고 하면 그 사람이 뭘 어떻게 어떤 자료를 갖다 쓰건 이미 답은 결정돼 있다.
음.
넌 부활은 받아들일 수가 없다.
그렇죠.
그거는.
그렇죠. 그 세계관 안에서는 애초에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그 세계관 자체의 타당성부터 한번 검토를 해보자 하면서 들어가더라고요.
그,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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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러고 나서 또 어떤 예수의 현현이라든가 부활 이후의 현현이라든가 빈 무덤에 관한 어떤 역사적 증거도 또 한번 검토해보기도 하고 성서 안에서 복음서들은 뭐라고 말하고 있는지 또 살펴보기도 하고 결과적으로는 어떤 식으로 부활을 믿을 수 있게 되는 건가, 부활의 근거가 과연 역사적으로만 설명될 수 있는 건가 하는 질문을 던지면서 또 그거에 맞는 또 논증을 또 이어가죠.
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부활이란 게 굉장히 어려운 게 한쪽에서는 부활 따위 일어날 수 없어.
음.
그리고 한쪽에서는 부활에서는 부활은 반드시 일어났어.
음.
근데 그 부활이 일어나는 사건이 유일무이한 사건이라는 약간 독특성이 굉장히 독특한 사건이잖아요. 그 뒤로도 그 전후에도 저희가 고백하기로도 예수님의 부활은 약간 유의미한 특성이 있다라고 우리는 고백을 하잖아요.
네.
역사적 유사한 일이 반복되지 않는 그 거부한 사건 앞에서 그걸 완벽하게 증명할 수 있는가.
음, 음, 음.
근데 부활을 믿는 사람 분들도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 또 경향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요.
근데 사실은 그런 것도 아닌데, 그러면 이 부활을 어떻게 해야만 한편으로는 부활에 대해서 완전히 차단하고 있는 회의주의자들한테 새로운 어떤 가능성을 알려주고, 한편으로는 되게 완고한 방식으로 부활은 무조건 일어났고 니네 무조건 받아들일 수 있어, 이런 사람에게 정말 우리가 우리의 삶을 걸고 부활이라는 사태를 마주해서 인격적으로 우리가 결단하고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어떤 별자리를 삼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가, 그런 것을 고민하게 해주는 까리뽕싸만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부활에 대해서 논의를 할 때 보통 그 역사적 사실성에 항상 이렇게 집중을 하고 주목을 하잖아요. 마치 그것이 증명이 되기라도 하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그것을 당연히 받아들일 것처럼 얘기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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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판넨베르크를 또 비판하기도 하고, 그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반드시 역사적인 어떤 근거와 사실에 입각해서, 예, 그걸로만 되는 것이 아니다.
네. 네.
그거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다.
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기도 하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거 되게 우리가 재밌는 건 역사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특수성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재현 불가능하다는 굉장히 그 역사의 고유한 난점이 있잖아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그 달 착륙을 겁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있는 거고, 뭐 사진 다 있고 기록 다 있어도 안 믿는 거잖아요. 못 받아들이겠다면은. <laughs> 그러니까 증거가 백 퍼센트 있어도 안 믿어.
음.
그것도 제가 보기엔 역사적인 사건의 굉장히 독특성 같거든요.
네.
일 더하기 일은 그 뒤에 이게 성립이 안 되면 불가능하기 때문에 받아들여야만, 어떻게 보면 증명 안 해도 받아들여야 돼요.
네.
왜냐면 그 이걸 받아들여야만 그 뒤에 있는 것이 설명이 되기 때문에.
음.
근데 역사는 사실 그거 안, 나는 안 믿기로 결심했어.
음.
이러면은 그럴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어떻게 보면 부활은 그 게다가 이 역사에서 다시 그 유, 유비적인 사례를 찾기 힘든 굉장히 고유한 사건인데, 이런 것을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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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니까 다 믿, 그냥 무조건 맛이야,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다.
음. 음. 네.
근데 어떤 면에서 그것이 우리가 그걸 좌절해야 되는 이유냐?
음.
아니다. 그것은 우리가 굉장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열어주신 개방적인 사건이라는 뜻이고, 그 사건에 우리가 참여할 수 있다는 뜻이고, 여전히 우리가 그 속에서 되새기고 묵상할 때 새로운 또 무언가 열리게 해주는 뭐 엄청난 사건인 거죠.
네. 음. 네. 음.
그러니까는. 네.
그러니까 방금까지는 이제 부활 신앙이 갖고 있는 어떤 고유성과 특수성에 입각해가지고 설명을 좀 해주셨는데, 이제 부활 신앙을 사실 한마디로 요약을 하자면 편집장님이 좋아하시는 말씀, 예수가 곧 그리스도시다, 그거잖아요.
네. 음. 네. 아, 그렇죠.
근데 저는 그 오콜린스가 이런 얘기를 하는 게 되게 좀 인상 깊었는데, 예수가 그리스도시다라는 그 말 자체가 보편성과 특수성을, 그러니까 특수성과 보편성을 둘 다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나자렛 예수라는 한 개인이 갖고 있는 특수성이 그리스도시다.
음. 네.
온 만물의 주인이신 그리스도시다. 그러니까 그 고백 자체에 어떤 일반론으로 풀어지지도 않고 또 특수성으로, 특수성으로 함몰되지도 않는 그런 균형감을 갖고 있는 고백이 부활의 신앙이고 고백이다 라고 말하는 측면이 저는 되게 인상 깊었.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저희가 믿기로는 온 우주의 핵심에는 사랑이 있는데, 그 사랑이 다가와서 자기를 목숨을 내놓고, 하지만 그 동시에 그 모두 그 생명을 다시 얻, 그 죽음의 세력에 결코 파괴되지 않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오히려 우리 모두가 변화할 수 있는 보여주는 사건이 부활 사건이잖아요.
네. 음. 네. 음. 네. 음. 음.
이런 사건의 거대함과 위대함은 늘 우리 여태까지, 그리고 우리가 믿는 대로라면 그것은 여전히 우리 안에서 살면서 우리를 그 방향으로 움직이고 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한 사람에게서 일어나는 것도 되게 놀라운 일이지만 그냥 이 지, 이 땅, 이 필멸하는 이 세계 안에서 일어났다는 게 놀라운 거죠.
네. 음. 네.
그리고, 그리고 이게 세계가 끝이 나지 않는다는 것이 엄청 우리에게 굉장히 이 심란하고 혼란스럽고 <laughs>
음. <laughs> 혼란스러운 시대에.
정신없는 그 세계에서 우리를 새롭게 비춰주는 별과 같은 사건이 된 건가 참 감사한 일이죠.
<laughs> 네. 음. 네.
네.
음. 이 오콜린스가 너네들이 그렇게 역사적 논증에 천착을 하고 그거에 집착을 하니까 내가 그러면 그게 어느 정도까지 신앙에 도움이 되는지 한번 살펴볼게 하면서 그 증거들이 결국에는 최종적으로는 한계를 가질 수밖에 없다는 거에 대해서도 강조를 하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믿음을 만들어줄 만한 충분한 근거라는 건 이 세상에 없다.
그렇죠.
그리고 그 믿음은 결국에는 증거로 인해서 생기는 게 아니라 사랑에 의해서 생기고 은총에 의해서 생기고 그 믿음에 기반한 희망에 의해서 생기는 거다 하면서 굉장히 또 논증을 잘 풀어가다가 또 굉장히 신앙 고백스럽게 예, 또 이렇게 바뀌기도 하고 좀 그런 측면들이 좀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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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보면 우리, 우리 살아가는 현실이 그렇지 않으세요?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은 상당히 많은 부분은 사실 믿음으로 좀 이루어져 있지 증거들로 이루어지지 않거든요.
네. 네, 맞아요. 음, 음, 네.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사실은 그 눈으로 우리가 어떤 예수님을 둘러싼 어떤 예수의 삶이라든지 그런 것도 대할 필요가 있고, 그리스도교 신앙의 여러 증언들도 그 눈으로 대하면은 좀 더 너무 회의적이지 않고 어느 정도의 신뢰, 이런 걸 이제 신뢰 해석하기라고 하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너무 한때 한 시대에 제가 보기엔 의심의 해석하기 굉장히 이제 어떻게 보면 신학과 어떤 뭐 비단 인문학과 이제 신학 전체를 덮었던 시절이 있는데 당연히 그 가치가 없진 않지만, 그리고 어느, 어느 정도의 그 질문과 어, 물음은 동반되어야겠지만, 우리는 사실 우리 실제 삶에서 내가 가진 막 운송 씨가 오늘 나랑 녹화 안 할 거야, 쌩까고 어딘가 갈 거야, 그렇게 의심하고 여기로 오진 않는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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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지 않을까 불안해하면서 오지도 않고, 제가 이, 이 자리에 와 있을 때는 운송 씨가 이미 어느 정도 책을 읽, 읽었고 그 책 저에 대해 질문들을 가지고 있고, 피디님도 저랑 끝나면 뭔가 밥 맛있는 걸 먹을 거다라는 어느 희망을 가지고, 우리가 믿음과 사랑과 희망을 가지고 이 자리에 온다는 거죠.
네. 음, 음, 음,
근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한번 의심을 그거에서 던지기 시작하면은 사실 뭐 이거 이렇게 이 녹화가, 녹화라는 아름다운 사건 자체가 성립하지 않는다.
그쵸. 음. 그 재밌는 유비가 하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정말 친부 친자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디엔에이 검사를 하는 순간 그 결과와 상관없이 이미 그 관계는 파괴된 거라는 거예요.
음. 네. 그, 그렇죠.
그러니까 역사적이고 과학적인 어떤 확실한 증거에 집착하면 할수록 오히려 그 관계성을 파괴하는 결과를 낳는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서 이 결국에 신앙 안에서 예수를 안다는 것, 예수의 부활을 믿는다는 거는 인격적인 경험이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어떤 사건을 믿는 게 아니라 그 사건을 전해주는 사람을 믿는 거기 때문에 그 신뢰관계 속에서 얻게 되는 그 증인들의 증언, 그리고 그 증언을 토대로 한 나의 인격적 경험, 그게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음. 네. 그렇죠. 이 오콜린스 할아버지의 말에 따르면 그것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공간은 기본적으로 교회다.
교회고 예배 장소, 예배 자리다.
예배이고. 그렇죠.
예, 그게 되게 감동적이었던 서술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 책을 읽는 팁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해주시죠.
이 책은 제가 보기에 큰, 크게 두 개의 부분으로 나눠진 것 같아요. 하나는 조금 이제 그 부활을 둘러싼 여러 가지 논의들에 대해서 약간 기초신학적으로 빌드업을 하고 어떤 그 전반적인 논의들을 검토하고 이것들이 얼마나 신빙성이 있고 논증이 잘 되어 있는지를 살피는 일 개 일 파트고, 이 파트는 이제 복음서에서 얘기하는 부활 서사들이 어떤 각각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해설하는 게 이제 이 부인데, 사순절 케네스 리치의 책을 저희가 이, 갖고 계신다는 걸 전제하고 <laughs> 네, 세트라고 전제하고 사순절을 읽고 살 때는 먼저 이 부를 읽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네. 음. <laughs> 세트라고 생각하고. 음. 음.
네, 이 부 파트를 먼저 읽고 그 다음에 일 부 파트에 있는 내용을 오히려 이제 부활절을 다 마치고 나서 오순절 성령 강림 받기 전에 정말 예수님 부활하신 걸까?
음. 네. 음. 음.
약간 의혹이 들 때 일 부 파트를 보면은 어, 좀 더 많이 좀 더 좀 충만한 어떤 그런 경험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laughs> 네. 음. 음. 전작과의 연속성을 위해서 이 책 자체의 어떤 논리 구조를 파괴하고 <laughs> 뒤에부터 읽어라.
네. 네. 네, 그리고 또 저는, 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케네스 리치의 책을 갖고 있다면, 저는 지금 케네스 리치의 책을 홍보하고 있는 겁니다.
음. 네, 그렇다고 한다면.
케네스 리치의 책과 함께 그렇게 읽는다면, 요 이 이 부를 읽고 사순절을 또, 사순절을 또 보낸다면, 진지하게 어떤 독서와 함께 보낸다면 그렇게 보내는 것도 한 방법일 수 있고, 또 하나는 그 제럴드 콜린스가 되게 대표적으로 지지하는 학자가 있고 반대하는 학자가 있어요.
네. 음. 음. 네. 있어요.
네, 그리고 특별히 야멸차게 비판하는 학자가 있고, 그래도 네, 네.
까는.
<laughs> 그렇게 이렇게 스포를 하시면 안 되는데, 유별나게 비-, 지향하는 학자가 있고, 유별나게 좀 그, 그러니까 지지는 또 유별나게 하진 않아요.
네. 네. <laughs> 음. 그쵸.
하지만 넌지시 이 사람을 굉장히 높게 평가하는 학자가 있습니다. 그런 것과 그런 거 왜 자꾸 이렇게 스포를 하죠? <laughs> 못된 양반이네.
아유.
공부하시는 분들은 그런 것을 보시고, 그리고 어떤 책에 그 사람이 어떤 책에서 그걸 가져, 가져 쓰고 있는 건가 보시면 좀 재밌게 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자, 그러면 이 책에서 편집장님이 뽑으신 한방에 대해서 또 들어보고 가야겠죠?
제가 오늘은 다른 일을 막 하다 정신이 없어서 어제 오늘 막 그랬는데 운성님이 저에게 이걸 하라고 되게 강요하더라고요.
네. 아니, 편집장님이 뽑은 한방이라고 얘기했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어떡해요?
<laughs>
<laughs>
근데 이제, 아, 진짜 좋은 운송 씨의 영이 깃든 저의 입을 빌어서 나오는 제럴드 콜린스의 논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네, 부활 신앙의 경우 그리스도교인들은 기본적으로 신약 성서에 기록된 증언들부터 출발한다. 부활에 관한 증언들을 담은 성서 본문들은 교회 공동체를 통해 전해졌고 설교, 전례, 개인 기도를 통해 다시 표현되고 새롭게 살아나며 의미를 지닌다. 종교음악과 예술작품들도 신약 성서의 증언들을 우리가 생생하게 받아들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런 다양한 방식을 통해 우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이라는 관점으로 자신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도록 초대받는다. 부활 증언은 각 그리스도교인이 자신의 삶에서 그 증언을 실제로 받아들일 때 비로소 참되게 실현된다. 이는 마치 음악과 같다. 아무리 훌륭한 음악을 담고 있는 악보일지라도 연주되지 않으면 진정한 음악이 될 수 없다.
부활에 관한 성서 본문도 우리 삶을 통해 연주되지 않으면 불완전한 상태로 남는다. 이 본문들은 본래 그리스도인들이 자신들의 신앙을 강화하고 유지하기 위해 기록되었으므로 교회의 선포, 예배 생활 가운데 그 본문들이 증언하는 바를 실제로 경험할 때 그 목적을 온전히 이루게 된다고 할 수 있다. 예배하는 공동체 안에서 각자가 인격적인 경험을 할 때 그리스도 교인은 부활 증언의 진실성을 확인하고 깨닫게 된다. 물론 우리가 신앙을 두는 궁극적 대상은 성서 본문이나 증인들이 아니라 성령의 권능으로 예수를 부활시키신 하느님과 부활한 예수다. 그분이 우리의 믿음을 당신에게 두게 하신다.
네, 지금까지 제럴드 오콜린스의 우리는 부활한 예수를 증언한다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제럴드 오콜린스는 그리스도인은 부활한 그리스도가 함께하심을 외부에서 관찰하거나 증거로 입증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에서 체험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책과 함께 부활한 그리스도를 체험하는 복된 부활절 보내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